아, 어떡하지? 아니야, 그래! 만약에 진짜로 제가 해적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어? 따라가도 나쁘진 않을 거야. 월급도 두 배고, 어? 그리고 스모커의 준장님이 나를 거두어주긴 했지만 예전에 과거의 기억이 없잖아. 그래, 과거의 기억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. 아이, 그래. 야!
어?
조건이 있어.
뭔데?
네가 정말로 내가 따라가도 될 만한 사람인지, 어?
어.
테스트를 해봐야겠어. 네가 그래.
테스트? 뭔 테스트?
네가 나보다 강하면은 내가 잠, 군소리 없이 널 따라갈게.
야, 잠깐만!
어때?
치사한 거 아니야?
뭐가?
넌 빛빛 능력 열, 능, 능력자잖아. 그럼 내가 어떻게 이겨?
아, 잠깐만. 나 생각 좀 해봐야겠는데. 얘가 혓바닥이 좀 이상한데? 아, 야.
빛빛 능, 능력자잖아.
<laughs> 아, 야!
뭐야, 왜 이렇게 약해?
야, 이거 무용구 알지?
어, 어, 알아.
나 이렇게 치사한 애 따를 생각 없어. 어?
어, 어, 알아.
여튼 정정당당하게 나한테 싸워서 이겨야 돼.
당연하지.
어? 비비 열매가 뭐 어때?
아, 그래. 너 비피, 어?
야, 열매도 실력 아니니?
그러면 방금 또 실력 아니니?
<laughs> 어, 이게, 아, 이 녀석 논리정연한데? <laughs> 아이, 아이, 제법이야.
<laughs>
아이, 어쩔 수 없구만. 아이, 그래. 이 해군기지에는, 어?
어,
그 악, 어떤 악마의 열매 능력자를 만나도 대응을 할 수 있게끔 훈련하기 위해서, 어?
어.
이거, 그 임시 악마의 열매 훈련장이 있어.
아, 진짜?
그래, 그러고 가자. 따라와.
야, 그런 것도, 그런 것도 있어?
거기서 이기면은,
야, 근데 나 가도 되냐?
어? 아, 오늘 근데 사람 없을걸?
아, 그치? 너 나 그 몰래 막 잡으려는 속셈 아니지?
아니야. 그리고 가서 만약에 누구, 가서 누구 사람 있으면 죽이면 되지.
아, 그, 그, 그러네. 아, 가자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내가 왜 이렇게 해적스러운 말을 하지? 아, 난 해군인데. 아,
아니야. 야, 너 그 해적의 피가 흐르고 있어. 가자.
아, 이, 이상하네. 아, 그, 그, 그래, 가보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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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하네.
어후!
여기다. 역시 사람이 아무도 없구만. 에잉.
야, 여기 왜 이렇게 아무도 없냐?
여기가 잘 봐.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지.
어.
여기가 가상 필드 아니야. 여기서는 어떤 악마의 열매를 먹어도 가짜거든? 잠깐 동안 그 악마의 열매를 구현할 수 있어.
아, 그래?
그래. 자, 일단은 안전을 위해서 안전장비를 끼고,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건 기분 탓이야.
너의 사기네. 어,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아.
어, 왠지 되게 친숙하지 않니?
나 이거 많이 껴봤어.
그치? 이거 되게 되게 잘 만들었어. 되게 친숙하게 만들었거든. 자, 가상 열매 뽑아.
간다.
어,
핫! 어, 이거군.
뭐지? 야!
야!
왜? 어떤 열매인지 알고 왜 아야? 뭔 소리야?
난 그 열매를 알고 있다.
자, 아유, 뭐야? 뭐 네가 어떻게 열매 다 알아? 일개 해적 따위가.
이게 해적 따위라니.
아,
야, 해적이 되기 위해서 열, 열매 정도는 알아야지.
아, 이게 무슨 열매지? 아, 이런 열매구나. 자, 가볼까?
어.
자, 준비.
야, 능력대로 싸우면 되는 거지?
잠깐만, 그 검.
어? 왜? 능력대로 싸우면 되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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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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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긴 한데.
그리고 말이야, 너가 아무리 날고 겨봐야 내가 날고 있으면 넌 못 때리니까 괜찮아.
어, 어.
일단 하자.
준비, 시작! 날기 전에! 아! 안 돼! 안 죽다니! 아, 이럴 수가.
어리석은 녀석. 야!
아.
야, 근데 나 화면이 안 보여. 내가 너무 키가 작아서 그런지 화면이 보라색이야.
<laughs>
야, 화면이 보라색이라고!
어리석은 녀석, 내려와라.
야, 앞이 안 보인다니까?
그 날라다니니까 그런 거야.
아, 아, 아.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
아, 쟤 가스, 너 가스가스구만, 너 이 녀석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야,
어, 이게 피해주고.
너의 근육이 엄청 강하다는 건 알고 있다. 나는 절대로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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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에이, 내가 여기 강해봐야 얼마나 강하다고. 어? 아유.
아, 야, 다시, 다시 전투를 재, 재시작하지 않겠어?
아, 이거는 완전한 상성이군. 서로 아무것도 할 수 없군. 오케이, 좋아.
그렇지.
재투표다.
재시작하자. 야, 그리고 나 화면이 안 보여, 이거.
오케이.
야, 이 능력 원래 이런 능력이니?
자, 나부터 뽑는다. 아! 아!
어, 이글, 이글이군. 야, 아니야.
응?
일단 해보자.
이렇게 이번에는 정말 군소리 없이, 어? 알겠지? 날 이겨야만 내가 따라갈 거다. 알겠어?
어.
간다. 하이. 시작.
야, 이거, 이거, 이것도 앞에 안 보이는데?
응? 너 또 왜, 왜 날라다니니 또?
왜 날라다니기, 날라다니기.
덤벼라! 야, 이 녀석! 아, 다 피하고 쓱!
슥! 야, 너 어차피 자연계니까 가까이 다가가봤자 의미가 없군.
어? 자연계 아니다! 뭔 소리냐?
뭔 베이스는 자연계다.
에이스 아니다!
그럼 너 뭔데?
난 킹이다. 어, 어.
킹?
아, 안 돼! 안 맞았어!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이건 안 돼! 이러면 안 돼! 와, 안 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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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뭐야?
야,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지 않니?
아, 아, 아니야, 기분 탓이다. 안 돼! 살려줘!
괜찮아, 친구야.
어, 안 돼!
나갈 수 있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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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왜 이래, 이거!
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 더, 조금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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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들부들! 아, 안 돼! 아. 오케이, 한 번에 터뜨려버리고.
야, 뭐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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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한 방에 터지잖아, 그냥! 야, 너 너무 사기 아니니, 능력?
어디 있나? 내가 다이앤카이까지 써가면서 안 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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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야, 내가 이겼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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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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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여긴 어디지?
야, 괜찮냐?
어, 야, 뭐야, 여기 어디야?
너 나, 대, 나랑 대련 중에 쓰러졌잖아. 너 시, 심각해 보이길래 내가 여기 데려왔어, 병원에.
어, 병원이야? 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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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근데 의사 아저씨, 저 괜찮은 거죠? 저 멀쩡해 보이는데?
상태 어때요? 예?
아, 이거 어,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
예? 왜요?
빅, 저 빅픽 씨께서는 앞으로 성생활이 불가능하십니다. 예?
그러니까 한마디로 성불구자가 되셨다 이겁니다.
<laughs>
에?
아,
내가 고자가 됐다 이 말인가? 고자라니! 내가 내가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내가!
아, 선생님, 선생님 방법이 없을까요?
아,
얘 지금
내가 고자라니!
야, 방법 있을까요? 선생님, 얘 나랑 여행해야 하거든요. 빨리 방법 알려주세요.
아, 예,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.
야, 이때 이때 이때.
아, 야, 있다, 뭐 방법이 있단 말입니까? 아이, 그렇습니다. 저쪽 동쪽 마을 끝에 가면은 어, 아주 만병통치약이 있습니다. 그 약을 가져오시면은 뭐 제가 어떻게든 약을 만들어 보지요.
어, 야, 그렇단다.
야, 당장 여행을 떠나야 할 것 같아.
그래, 야, 가자. 지금.
아, 근데 내 전, 내 전 모든 짐을 그 스모커 준장님이 갖고 있어.
어. 스, 스, 스모커?
어, 야, 근데 어차피 오늘 쉬는 날이라 없을 테니까 네가 가서 가져와 주라. 나 환자잖아 지금.
야, 알았어. 내가 가져올 테니까 너 여기 딱 기다리고 있어. 너 움직이면 지금 아플 것 같으니까 내가 갔다 올게.
아, 알았어, 갔다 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. 어휴,
아이씨, 여기 없다 했는데 아무도.
어휴, 오늘은 휴일이지만 아, 휴일에도 휴일에 직무를 보는 게 아주 꿀맛이지. <laughs> 일은 휴일에 하는 게 제일 재밌어.
야, 저기 사람 있는데? 야, 일단 이 그 옷을 입고 그럼 뭐 해군인 줄 알겠지?
<laughs> 랄랄라, 휴일에 일을 해야지.
어, 쓱쓱 가자.
어, 어. 응?
쓱쓱 쓱 쓱 쓱 쓱
저, 저 뭐지? 내가 잘못 잘못 본 건가? 기분 탓이겠지?
쓱 쓱 쓱.
뭐지? 내 기분 탓인가? 어이, 어이, 쓱쓱 랄랄랄라.
어, 어, 쓱 쓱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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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모, 어, 안녕하십니까?
야!
대, 대령님 안녕하십니까?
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뭔데 여기? 너 누구야?
아이, 잠깐 놔두고 간 물건이 있어서 가져가려고요.
아이 그래? 뭐 두, 아이 그렇게 잘 좀 챙기고 갔어야지.
예.
아이, 아이 그래 그래.
아이, 그럼 수고하세요.
넌 잠깐만 기다려.
아,
야, 너 일로 와, 일로 와.
<laughs> 예?
야, 이 녀석 얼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너 어디 소속이야?
예? 아이, 아이, 아니, 아닙니다. 저 성형해가지고.
너 어디 소속이야?
예? 저요? 빅피, 빅피요, 빅피.
빅피는 소속이 내 밑에 소속인데 걔 소속이 어디 있어? 너 일로 와. 너 잠깐만, 너, 야, 너 투구 벗어봐.
어, 어. 예?
투구 벗어!
서프 필수!
아! 야! 아, 비콘. 아, 역시.
저 갈게요!
아이, 아이, 고, 아이, 고마워.
야, 니 짐 일단 챙겼다. 어.
야, 이거, 이거 없으면 큰일 날 뻔했다. 내 전재산인데. 어휴, 좋았어.
아, 그래?
예, 예. 그리고 이 몽둥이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어.
아, 그래? 뭐 협박하는 거야?
아이, 뭔 소리야. 야, 일단 빨리 동쪽 마을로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야, 근데 니 배 어딨냐, 배.
가자, 가자.
어, 어.
여기, 여기, 여기. 일단은, 야, 원래 이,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.
어, 야, 너 해적왕이 될 남자가 이거.
야! 해적왕이 되려면 원래 작은 거부터 시작해서 딱 올라가야지.
아이씨, 아, 뭐지, 이거 생각이랑 다른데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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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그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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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잠깐만.
일단 타!
아, 아, 왜 배를 보니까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? 아, 아, 잠깐만.
왜, 뭐, 뭐가 아파?
아, 아, 왜 이러지? 아, 아, 어떡하지? 얘를 따라가는 게 맞나?